오케이, 자, 오늘 한번
전해준다는 거죠? 뭐지?
저희 친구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반말, 반말해도 되지?
디코 없다고? 나 디코 없다고!
아, 디코 없어도 괜찮. 내가 다 전해, 전해줄 거임.
아니야, 나 디코 깔아 말아.
깔든지 말든지 네가 알아서 해. 깔고 싶으면 깔고.
오케이, 까, 깔아볼게.
어, 알았어.
맞아, 디코 있네?
디코 있지? <laughs> 의도치 않게 있는 거 실화야? 실합니까? 아, 근데 내 방송용, 방송톤이랑 실제 톤 너무 다른데?
야, 그거 이름 뭔데? 방 이름 뭐야?
방 이름?
어, 서버 초대 링크해.
천만, 천만.
서버, 서버.
천만, 천만. 됐다.
뭐야?
다시 왔어요.
나인인가?
근데 저희 친구도 같이 해도 돼요?
아, 왜, 왜, 왜 배신했어요?
저기요.
네?
저희 친구도 같이 들어와서 해도 돼요?
콤보요? 그게 누구지?
저희 친구.
오지 마요. 저한테 오지 마요. 저한테 오지 마요. 오케이.
싫어요.
아이고, 이분 농락하는 거 꿀잼이네. 오케이.
아니, 지민아. 아니, 뭐라고 불러야 돼, 너?
어?
비닐이라고 불러야 돼? 뭐라고 불러야 돼, 너?
비닐이, 오케이, 비닐, 비닐, 비닐.
오케이, 비닐이. 비닐이, 오케이. 아니, 그 비닐아.
야, 초대 링크를 좀 보내.
아, 알았어, 알았어. 근데, 어, <laughs> 야, 방송에서 욕하지 말아줘.
야, 개새?
우리 둘만 있을 때는 욕해도.
아,
아니, 그 일단은 나한테 친추 보내줘.
뭘, 무슨 친추? 네 이름 뭔데?
디코. 여러분, 잠시만요.
니가, 니코 이름 뭐야?
나 카톡으로 보내줄게.
나리야?
카톡으로 보내줄게.
이응, 기억.
나는 성 빼고 본명으로 불러도 됨.
이응.
어, 난 현주야 이렇게 불러도 됨.
어차피 나리, 나리라고 부를 거야. 그치?
자, 여기.
역시 나리 새끼.
<laughs> 야, 그 새끼 새끼 좀 하지 마.
넌 제일 많이 하는 욕이 그, 시옷, 그거니?
야, 태그 뭐야?
갈 거요, 갈 거요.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칠구일영.
여기 당신 나 못 나가, 못 나가, 못 나가, 분이에요.
와, 지금 못 나가, 못 나가 랩을 하고 난리네, 지금.
그만하죠. 당신이.
저기요, 근데 발음이 왜 이렇게 좋으세요? <laughs> 와, 못 나가, 못 나가, 못 나가, 못 나가.
나리 새끼.
야, 야, 야! <laughs> 진짜 그만 좀 해. 여러분, 저도 파티 좀요.
됐다, 파티 보낼게.
어디 한번 때리고 갑시다.
아니,
<laughs>
뭐야.
아니, 태그 뭐라고, 태그 뭐냐고.
어디 한번 뭐,
태그가 샵 칠구일영이라고.
머더나 좀 때리고 갑시다.
씨발.
<laughs> 알았어, 다시 보내줄게.
근데,
나리, 나리. 자, 여기. 다시 보냈어.
방금 누가 재미나라고 하지 않았어요?
<laughs> 접니다. 제 친구 이름. 어, 미안. 비닐이 미안. 내가 실수로. 어, 비닐아. 내가 다시 보냈어. 제발 욕 좀 하지 말아줘. 지금 여기 중삼이신 분도 계시고 지금 너보다 나이 어린 분도 많어, 많은 게 아니라 있어. <laughs> 그러니까 욕 좀 좀 자제해줘.
어쩌라고.
너 욕 계속 할 거야? 근데 쟤도 욕 잘할, 음. 보냈니? 보냈음? 아이, 왜 이렇게 연결이 끊겨?
입력 속도를 제한 중이래. 어, 보냈대.
어, 오케이.
누구 이름 불 분리해. 이 그룹에서 일 터졌네.
자들을 내버려두고 치고.
보냈어? 어?
어.
오케이. 잘했어.
어, 뭐야, 뭐야. 나 살려. 살려.
나 복장 레전드 많아.
그래? 어, 왔다, 야. 지금 왔네. 지금 왔음?
탈모빈 만든다, 탈모빈. 저 사람 탈모 만들어야지.
본명이네? 나 받았어. 님들 제 친구 좀 초대해도 돼요?
에스디. 어디 있지?
난 제 친구 좀 초대할게요.
아니, 이 판을 봐보죠.
근데 이거 하츠네미쿠 노래 뭐야?
빨리, 빨리.
뭐라고?
빨리, 아니, 야.
아니, 잠만, 내가 너 초대해줄게.
서버 초대하라고.
그러니까 나 지금 너 초대하려고 지금 그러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응? 음, 내가 상당히 욕하는 걸 싫어하긴 하지. 아, 화이팅! 저, 저 사람 활은 잘 쏜단 말이야? 근데,
그죠?
야!
활이?
활은 정말 잘 쏩니다.
아!
저희 광빈이가 활은 잘 쏩니다.
야, 근데 활을 잘 쏜다고요? 말이 안 되잖아요.
잠만, 내가, 아, 비니라, 잠만 좀 기다려줘.
초대 빨리 해봐.
야, 어디 한번 본섭에서 좀비 모드를 진행해보죠, 다음 판.
나 지금 너 때문에 지금 유튜브 채팅도 지금 못 보고 있어, 지금. 초대. 초대.
음,
롤 끌까요, 롤?
했어.
음, 초대할까요?
네.
초대했어.
이응, 기억, 기억.
오케이, 오케이.
저도 초대했는데 뭐야, 같이 안 되는 건가? 시청 따로 요청해야 되나?
참가.
님, 저 파티 좀요.
나 닉네임 바꾼다. 내려.
오케이.
닉네임, 닉네임.
어?
닉네임 어떻게 바- 아, 계정 수정.
마크 튕긴 거 아니겠지, 이거? 잠깐만, 이거 마크가 왜 이러냐, 이거. 나 오늘 이거 오늘, 나 내일 여행 가가지고 이거 마크 빡세게 하려고 했더니만 오늘. 비닐씨?
비밀번호. 기다려!
<laughs> 야, 프로그램이 응답 없음인데?
좀 아직 우리 목소리.
야, 받았냐, 초대?
저, 가, 저 어디든 붙여.
받았고, 이미.
어. 노랩 앙으로 들어오셈. 거기가 통해, 통화방임.
잠깐만.
오케이. 아, 이거 왜 이러냐, 이거?
어?
아, 야, 이거 마크가,
아, 내 비번 뭐였지?
이거 마크가 좀 이상한데? 야, 이거 마크가 너무 이상하다, 이거. 마크 거의
컴퓨터가 이상할 때는 때리, 때리면 고쳐져.
한 대.
어, 내 비번 뭐였냐? 비번 까먹었다.
어?
이번을 까먹었는데?
몸,
아, 비번이 뭐였지?
고장난 거는 때리면 고쳐준댔어.
몸비번? 아이고. 그럼 너 부계정 다시 만들어. 나도 이거 비밀, 비밀번호 까먹어가지고 부계정 만든 거 아니야.
계정 그럼 새로 하나 사야겠네.
이번 변경, 아, 이번 변경해볼까?
또.
이거 마크 좀 나갔다 올게. 어. 아.
와, 나
님들 저 마크 좀, 마크 나가졌거든요. 잠시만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이, 우리 아까 목소리 차단, 그거 끊어놓으신다 여기실래.
응?
아직도 우리 목소리 끊어놓은 줄 알았네.
어.
나리, 나리,
그래서 혹시 그 장난 고백이 진짜로 받아들여서 혹시 사귀게 되면 레전드.
네, 실패했고요.
아, 까비.
대실패했어요. 제가 연기를, 예.
원래 그런 거는요, 자연스럽게 게임을 하다가 물어봐야 되는 거라.
네.
실제로
네, 저희 고백 친구한, 네, 저희 고백 몰카 실패한 친구입니다.
실제 고백도 그렇기 때문에
예. <laughs>
나도 언제 또 고백하다.
받았냐?
기다려봐.
지민씨?
다음에는 고백할 때 자연스럽게
저기요, 받으셨어요?
나도 언제 또 고백하다 친구
기다리세요.
잘 들려요.
있었는데.
아니, 디코 들어와.
아하하하.
내가, 내가 그거 초대 보냈는데?
피나리
아니, 시- 본명이라서 싫어.
그래?
파티를 안 받아주신다.
아, 그거 닉네임 바꿀 수 있어. 아, 죄송해요. 어.
아, 비밀번호 뭔지 알았다.
아이고, 갑자기 파바박 기억나시, 나셨네. 됐어요?
네. 아, 잠깐만. 아, 메모장에 다시 저장해야겠네.
<laughs> 메모장에. 잠시만요, 님들.
한번 기다려볼게요. 어우, 덥네. 에어컨 틀어야 되겠다.
우리 집에 지금 에어, 난 지금 에어컨을 빵빵 틀고 게임을 하고 있다.
요즘 에어컨이 국룰이죠.
아이고, 우리 왜 디코가 난리가 났냐.
그러게요. 디코가 지금 끊기고 지금 난리가 났어요, 저 지금.
아니, 그쪽 디코 말고요.
내가 봇을, 봇을 많이
저희
어, 고치는 거.
죽이네.
소속 링, 소속 디코가 지금 난리가 났어요.
제가 지금 봇을 너무 많이 잡았어요.
왜 싸우는 거지?
비니스이 초대, 초대 좀 받아주세요, 제발. 어휴.
이미 받, 받았어.
받았어? 아니, 그 초대 그거 들어왔어?
디코 초대 얘기하는 건가?
이미 니, 니 방 들어왔는데?
아, 들어왔, 들어왔어. 그러면 밑으로 쭉 내려보면 노랩앙이라고 있을 거야. 그거 들어와서 그거 참가하면 돼.
비닐이 누구예요?
아, 이거.
어, 들어와.
참가 어떻게 하는? 아, 했다.
어, 여보세요? 너 이어폰 있어? 비닐, 너 이어폰, 이어폰 있어야 돼, 이어폰.
잠깐만!
음,
안녕?
당, 당신 여기 치킨, 이 음식 치킨방에서 나가세요. 나가시라고요. 말, 제 말 안 들리, 안 들리시나요?
비닐아, 너 이어폰 있어야 돼.
들리나요?
일단 나 끊을게. 들리는지? 일단 이거를 음소거로 한번 해보자. 여보세요?
예.
뭐야, 피오프가 왜 안 돼?
비닐아? 비닐아?
듀얼시즈 멤버가 왜 안 돼?
비닐아, 너 들려? 비닐아? 아, 이거 비닐 왜 이렇게 안 받아?
뭐야, 이거 왜 피오프가 안 돼? 나 파티 리더 아닌가?
님 아마 파티 리버, 리더일걸요?
사장 맞는데.
여러분들,
저 이거 게임 튕겨가지고 잠시만요.
네, 근데 나리님
이거 왜 이렇게 많이 튕기지? 오늘따라? 오늘따라 이거 컴퓨터 상태가 좀 먹통인, 먹통인. 나 내일 여행 가는데? 나 이거 브이로그 영상도 찍어야 되는데? 이거 내 밑으로 동생이 지금 다섯 명이나 있는데 이거
오프라인
뭐. 이거 핸드폰으로도 디코를 깔긴 깔아야겠다 이거. 내가 깔았었는데 필요 없을 것 같아가지고 지워버렸거든요? 전화는 꺼내면.
나리님 여보세요?
여보세요?
혹시 저분 방송 뭘로 키는지 아세요?
네?
아니, 또 좀.
지금 노랫소리가 끊기네요.
혹시 나리님 방송 뭘로 키세요?
저 오비에스 스튜디오로, 오비에스
방송 키는 앱이 뭐예요?
저 곧
스튜디오요.
근데 제가 나리님 저번 옛날 영상 하나 봤거든요?
저
네.
컴퓨터가 어떤 건지?
네.
그 종류의 컴퓨터면요, 오비에스로 하기 조금 버티기가 힘들거든요?
아, 그죠?
그냥 그 컴이
제가 어차피 바꿀 거예요.
웬만한, 그럼 바꾸기 전에 제가 간단한
뭐야?
네.
방송 그 키는 프로그램 하나 알려드릴게요.
뭐야!
아, 네네.
렉 제일 거, 뭐야?
여러분들 제가 그 실시간 제가 그
누가 소리를 지르는데 들어오자마자?
아, 안녕, 안녕.
인성 인성 무대
아, 맞네. 비닐이 맞네. 잘 왔어.
네 보여드립니다.
아이고, 어, 김선빈 줄 알고 놀랐네.
이어폰을 안 끼고 있었어, 이어폰을, 이어폰.
야, 이어폰 꼭 껴야 돼. 아니면 울려. 울려서 <laughs> 좀 정신 수가 있거든.
피엘. 오케이, 누구 접속했고 한 명 더 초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야, 이게 이거
그럼 일 대 삼 한번 해볼까? 저분 레벨 보고.
아니, 님.
아니요.
저희 둘이 이렇게, 저희 셋이 이렇게 뭉쳐도 님은 못 이길 것 같은데요?
네?
님, 저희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아니, 그 뭐냐, 이렇게 하세요. 세 명이서 할 때 한 명이 방어하고 두 명이 공격 가면 돼요. 근데 셋 다 방어하고 있으면요.
님들아! 그 채팅에 닉네임 좀 적어서 친추 좀 겁시다.
안 돼요.
알았던 알았던 님.
아, 저분 오셨, 다 오셨구나? 오케이. 일단 두 명. 뭐야, 나리님은 우리 길드에 없어가지고 옆에 그 글씨가 안 뜬다. 결론.
친추 걸어야 되는데.
디코 친추 얘기하는 건가요?
어, 나중에
디코 친추가 아니라 그 마인크래프트 친추 같은데요?
마인크래프트? 나 친추 원래 잘 안 받는데.
어. 전 친추 되게 잘 봤는데.
귀찮아가지고.
님,
전 잘 안 받아요.
전 친추 되게 잘 봤.
봐봐요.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
네.
돼지고기 꿀맛.
신기하죠?
그거 주세요.
저 이거 또 튕긴 것 같거든요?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
야, 호스티 강제로 끊겨. 왜 이렇게 많이 끊겨, 이거?
이거 어때요? 아, 뭐야. 사십 초 남았대요. 기다리세요. 저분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죠, 그냥.
예.
이미 마크 들어와 있었는데.
여기 날이 어쩌고저쩌고라고 안 나와 있는데, 날이 이미 오프라인이라고 나온다.
아, 저 이거 튕겼거든요.
나이 온라인인데?
음.
아, 나 지금 들어가고 있는 중? 아니, 디코 말고 마크, 마크. 비닐아.
아, 좀 그냥 추석해.
저분 마크 아이디 알려주세요. 제가 친추 보내, 아니, 그,
소리를 들리세요.
아, 비닐아, 그,
파티 초대 보내놓을게요.
그, 아, 이걸 왜 이렇게 연결이 끊겨, 이거 하이픽셀. 빡치게.
이게
하필 오늘 사람 많으면 그럴 수도 있죠.
그죠? 하필 사람 많으면 그럴 수도 있죠.
솔직히 지금 똑같은 향이 있거든? 그런 것 같아, 왠지.
우리 길드는 name tag가 황금색으로 되어 있는 고급진.
응.
정말 아주 미치게 고급스럽고
아니, 저분이 적으시면 되는데 내가 파티 보내야 되는.
아주 미치게
어, 그쪽이 적어주셔야 돼요. 뭐 제 건 적어드릴게요. 친추 보내지 마시고 파티만 보낼 거니까.
어. 와, 친추 진짜 잘 안 받으시는구나.
기가
아니, 저희 길드원들만 받아요.
아, 그래요?
아니면은 스블에서 조, 도와줬던 사람만.
아, 그렇군요.
아니면은 사고수만. 정해져 있어요.
사고수.
아니, 그 있어요. 고인물들 몇 명 백 렙짜리나 그런 사람들만 받아줘. 파티 그 친추 보내요. 제가 일부러. 그런 사람들 아니면은 잘 안 해요.
아, 그렇구나.
뭐야. 나리님 오프라인이에요? 왜 하늘에 떠있지?
에? 저 지금 마크 들어왔는데요?
알아듣는
또 튕기나, 이거? 안 돼!
어디 보자.
응?
피.
그만 좀 튕겨, 제발.
어, 뭐야. 이분이구나. 제가 어쩌고 저쩌고가.
네, 잭 모시기님이에요.
몇 렙이나 보자. 오케이, 십사 렙. 오케이.
아주 그만 진짜 부탁해.
아, 제발 그만 좀 튕겨!
제 머리에서 빛나죠? 제 머리에서 빛나요.
아무래도 게임을, 뭐야. 또 튕겼어요?
이거 지금 마크가 아예 화면이 멈췄어요.
컴 갖다 버리세요.
와, 정말, 정말, 정말 멋진 칭찬이.
조선컴 버려. 조선컴 버려.
아니, 그 방송 프로그램을 바꾸세요.
예, 이거 방송 꺼야 될 것 같은데요? 방송 끄고 그냥 따로 하죠.
일단은, 네, 일단은 끄시고 제가 나중에 하나
꺼!
네.
보낼게요.
네네.
내가 방송할까지?
아무래도 이걸 쓰는 게 나을 것 같으니까.
네네.
음, 그 제가 올려둔 데 있고, 아니 잠깐만, 잘못 적었다.
오비에스 조금 줄이면 되지.
어, 저거 맞네.
와, 이거.
저 리스트림이라는 데 있잖아요. 저게 그냥 웹사이트로 하는 거거든요.
네. 아, 웹사이트? 웹사이트면 편하겠네요.
저게 저사양컴이나 방송 설정 잘 못하시는 분들이 쓰는 거라 괜찮을 거예요.
네. 네.
저사양컴에서 저거 많이 써요.
아, 네네. 아, 동무님 잠수 중이셨다가 이제 말 꺼내시는구나.
피해 나리님이 아직도 접속을 안 하셨습니다라고 뜨네.
온라인, 네.
이거, 아.
뭐야, 이 사람 길드 뭐야? 길드 개부럽잖아. 길드 사람 많은 데네. 나도 길드 사람 좀 더 많아지고 싶다.
이거 컴퓨터를 아예 강제 리부팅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좀, 답답해. 정말 똥컴.
컴퓨터를 때려도 말을 안 듣네.
아니, 나도 들어?
아니면은 그냥 좀 좋은 노트북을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은.
아, 어차피 바꿀 거예요. 고사양 컴으로.
음, 음, 꿈이 뭔데요? 원하는 직업이 있나 보네.
너무 그닥 똥컴은 아닌데, 그렇게 똥컴이라니, 정말,
어? 와, 튕겼다.
저는 쓸데없이 삼백만 원짜리인데
정말 속상합니다.
네. 와, 삼백만 원.
네.
배그도 안 돌아가요.
아이고.
백은 당연히 돌아가요. 삼백만 원인데.
안 돌아가요. 맥북이라고 애플 건데, 어, 맥북
네.
아니 미친 맥북이,
프로라고 노트북이에요.
그래요?
아 맥북이 배그.
아니,